네, 한인은행들 오늘 시무식을 통해 힘찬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예년과는 달리 대출 담당자들과 혹은 일선 지점에서 시무식을 치르게 됐습니다. 올 한 해 경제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예상은 공통적이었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한인은행의 시무식 현장. 조촐하게 보이지만 참석한 사람 모두는 대출 업무를 담당하는 실무자들입니다. 어느 해보다 은행들에게 어려움이 예상되는 올 한 해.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발로 뛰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러니까 팀워크인데요. 이게 지점과 지점 간의 그런 경쟁이 아니고, 그러니까 은행을 하나로 보고서 우리가 다른 은행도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협조하고 협력하는 게 제일 우선입니다. 이런 시기에서는.
한인사회 유일한 super regional bank 뱅크 오브 호프도 올해 시무식은 윌셔가 한복판 지점에서 가졌습니다. 수익 창출의 최첨병인 지점 영업부터 강화해 나가자는 메시지가 강조됐습니다. 금융 서비스를 시작한 지 40년, 한인사회 첫 regional bank로 출범한 지 4년째 되는 의미 있는 해라는 점도 부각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의 경험과 또 그동안에 저희들이 투자해온 많은 역량들을 총 발휘해서 저희 교포분들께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저희 은행에도 크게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미은행은 무엇보다 고객 중심의 경영에 중점을 둘 방침입니다. 전국 지점망의 영업력을 더욱 강화해 성장 동력을 계속 이어간다는 전략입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그 손님들 위주로 저희 이제 모든 그런 그 은행의 모든 업무적인 이런 것들을 프로세스나 이걸 손님 중심으로 또 손님을 포커스하고 이제 커뮤니티를 포커스해서 한 해를 보낼 생각입니다.
그동안 리스크 관리와 전문 인력 확보에 주력해왔던 CBB은행. 내실 다지기를 가장 앞세우기로 했습니다. 한인은행 저마다의 새로운 도전, 희망찬 새해 첫 각오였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